이거를 끌고 가려고 하면 안 돼. 여기까지 끈 상태에서 여기서 스피드 내려면 슬라이스밖에 안 나요. 그립 끝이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내 몸 쪽으로 쭉 끌어 들어와야 돼요.
가져와야
네, 맞아요. 이렇게 하면 이거 아니에요 하는데 이렇게 안 돼요. 모은다라는 느낌인 거지 이거를 푼다 이런 느낌이랑은 좀 달라, 다르겠죠? 이 그립 끝이 내 가슴 쪽으로 쭉 끌고 들어와줘야 돼요. 그립 끝이 몸 쪽으로 그냥 들어오게끔 해주는 거지. 뒤에서 이렇게 다시 그립 끝이 반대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 느낌이 읍 하고 읍 하고 들어와야 돼요. 그러니까 몸으로 힘이 탁 전달되는 순간 임팩트 지점이거든요. 하나, 둘. 이렇게 멈추라는 게 아니에요. 갔다가 하더라도 스피드가 빠르죠. 읍 하는 느낌이 있지만 어깨가 바이킹 타듯이 쭉 넘어가는 스피드는 계속 높여줘야 돼요. 그렇게 하면서 연습을 해주셔야죠. 갔다가 모아두고.